자, 자취의 방정식 구하는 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Y는 x제곱 더하기 이, 밖의 한 점에서 이 포물선에 그은 두 개의 접선이 서로 수직으로 서로 수직으로 만날 때 점 P가 나타내는 도형의 방정식은, 그래서 밑에 살짝 이 상황을 그렸는데 P를 A, B 이 정도 주고요. 포물선 뭐 아래로 볼록하게 하나 그렸습니다. 그리고 여기가 이제 수직이라는 거겠지. 자, 접점을 미지수 처리할 거예요. T, t제곱 플러스 이티 이렇게. 그리고 어, 이 한 접선 뭐 이거든 이거든 상관없어. Y는 기울기 괄호 열고 지나는 한 점에 이렇게 P를 어, 지난다 이렇게 표기를 좀 할까 해. 그리고 우린 이걸 접선이라 할 거거든. 여기서도 접선을 주는 거야. 그럼 y는 기울기 어, 이거 미분한 거지? 지나는 한 점 이렇게. 자, 그래서 이 t 더하기 이 x 그리고 이거 풀어내시면 마이너스 t제곱 이렇게 됩니다. 자, 여기서 이거랑 이게 같아. 그러니까 이 t 더하기 이는 m 이고 마이너스 t제곱은 마이너스 ma 더하기 b. 자, 이 식은 어디서 왔을까? 어, 여기서 온 거지. 여기서 온 거야? 음, 좋아. 자, 여기서 수직으로 만난다니까 기울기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거든. 그래서 t는 이분의 일 m 마이너스 일 이렇게 만들 거예요. 그리고 이걸 여기에 대입할 거야. 그러면 제곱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할 겁니다. 단계 단계 할게. 자, 좌변을 풀었다 치고 양변에 사를 곱할 거야. 이런 게 되고요.
어, 있잖아. 이렇게 오른쪽으로 너무 치우쳤네. 이것에 서로 다른 두 실근을 엠 원, 엠 투라고 한다면 이게 서로 수직이기 때문에 엠 원 곱하기 엠 투가 마이너스 일이어야 하거든. 그런데 이거 근과 계수의 관계로 이 부분이란 얘기를 할 수가 있어. 자, 좋아요. 그래서 점점점 사비 더하기 사는 마이너스 일. 그래서 b는 마이너스 사분의 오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.